아, 제가 지금 예순두 살입니다. 정확히 사십 년 전 스물두 살 때 오일팔을 이거 서울에서 겪었고요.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이후 사십 년 제 인생이 예, 달라졌습니다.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월 십오일 날 서울역 광장에서 남대문 사이에 엄청난 이십만이라고 그때 말하는 대학생들이 모였다가 해산을 했죠. 이른바 서울역 회군이라고 부르는 사건입니다. 그때 많은 학생들이 회군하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계속 청와대로 진격을 하자는 주장을 학생들이 많았거든요. 그때 그 시위를 이끌던 그 학생회 지도부가 설득을 했습니다. 해산을. 그때 설득하면서 한 말이, 우리가 흩어지지만 유사시에는 다시 모이자. 만약에 전두환 신군부가 민주화 조치를 하지 않고 계엄을, 어, 계엄령을 때릴 경우에 우리는 다시 서울역에 모일 것이다. 그래서 오월 십구일 전 학교를 갔더니 학교는 이제 이미 계엄군에 의해서 봉쇄가 됐고, 그래서 몇몇 동료들과 같이 서울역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오월 십구일 아침 오전 한 열 시쯤 서울역 앞에서 시위가 시작됐습니다. 지금도 생생한 게, 에, 인도에서 모여있다 차도로, 이 서울역 앞에 차도로 뛰어나가면서, 어, 이제 계엄 철폐하라고 외치면서 군인들이 막 지키고 공포 분위기였기 때문에 숫자가 적으니까 금방 이제 밀려서, 어, 이제 후퇴하다가 검거가 됐습니다. 남대문 경찰서로 끌려갔습니다. 그때는 이제 광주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건 모르고 있었죠. 근데 며칠 동안 계속 두드려 패기만 하는 거예요. 뭐 조사도 별로 하지 않고. <laughs> 어, 그래서 좀 이상하다고 그랬더니 그 수사관들이 알려줬습니다. 광주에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너희는 못 나간다. 조금 있다가 이제 합수부, 계엄사의 합수부라고 그때 불렸는데, 공포의 그 군인들을 취조하는 곳이니까, 어, 공포의 그런 기관인데 너희는 아마 글로 갈 것이다. 아, 글로 가면은 너희들은 뭐 그냥 죽을 수도 있다. 군인들은 우리랑 다르다. <laughs> 그래서 상당히 공포 분위기였죠. 그러면서 하여튼 그러면서 그 경찰 수사관들은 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심심하면 와서 그냥 패는 겁니다. <laughs> 월차료를 주고 패고 뭐 그렇게 하다 광주가 이십일일인가 수습이 되면서 그때 풀어져서 나왔습니다. 기억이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데요. 제가 어 이런 여러 나라의 기념관들을 그 답사하면 한 중에 폴란드의 아우슈비츠 기념관에 가서 어, 어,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거기 가보면 누구든지 숙연해지고 가슴이 미어지는 듯한 그런 감정을 갖습니다. 그 당시에 그걸 해설했던 분이 했던 마지막에 순간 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자기, 자기들이 이 아우슈비츠를 보존하고 여러분에게 해설해 드리는 것은 과거에 어떤 시기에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한 것이 아니다. 아우슈비츠는 지금 이 시기에 세계 어느 곳에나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저는 오일팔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사십 년 전에 있었던 일을 그것을 역사책에서 배우듯이 기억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지금 이 순간에 당장에 우리 앞에서 재현될 수 있다는 것. 젊은이들은 설마 설마 하지만 이것을 정확하게 인식함으로써 그것이 단순히 과거의 일이 아니다. 물론 그런 일이 벌어지지 말아야 되겠죠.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것을 계속 기억하고 우리 앞에 상기시켜 놔야만 한다. 그것을 잊는 순간 어느 순간에 그것은 우리 앞에 다시 다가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 삶 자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뭐 민주주의를 위해서 제가 엄청난 공헌을 했다, 그래서 제 삶이라는 것이 아니라 어, 이제 사십 년이 지났으니까요. 그리고 일선에서도 많이 물러나 있으니까 요즘 드는 생각이 내가 가정에서, 어, 민주적인가? 내가 사는 동네에서 사람들의 모임 속에서 나는 민주적으로 행동하고 있는가? 이런 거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과거에는 어떤 정권을 향해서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웠지만 그것이 다는 아니, 아니잖아요. 그런 거를 느낍니다. 그래서 어, 항상 되돌아보면 제가 저는 항상 민주적이지 않아요. 굉장히 <laughs> 가부장적일 때도 많고 독선적일 때가 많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그러한 것을 자꾸, 어, 되돌아보면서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삶의 기준, 어, 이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